저 앞에 보이는 데가 이제 운정역이고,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운정역 1번 출구 쪽이죠.
네네. 네.
네. 아, 여기 공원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맞아요.
운정에 스타필드 빌리지가 들어온다는 현장이 어디냐면 바로 이곳이거든요. 네, 이 앞에.
아, 여기 이렇게 공사하는 곳 여기요?
네, 공사 이미 들어갔어요.
아,
네, 오늘 소개하는 현장이 이곳 운정역하고 도보로 얼마 안 되는 거리에 집을 소개하려고 하거든요.
아, 그럼 여기 스타필드 빌리지랑도 얼마 안 걸리겠네요?
그냥 걸어 다닐 수 있어요. 10분 안쪽입니다, 무조건.
아, 아,
네, 오늘 그 집을 한번 만나려고 하는데요. 한번 같이 가볼까요?
네네.
네, 운정역에서 천천히 걸어와도 한 10분에서 11분 정도 거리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주변이 조금 좀 어수선하죠.
들어오는 길이 아직은 조금 어수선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게요.
크기는 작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네, 오늘 소개하는 집 4개동 31세대 단지예요. 네, 외관 보니까 적색 벽돌로 되어 있는데 파벽으로 이렇게 붙여 있는 외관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런 현장이 시간이 좀 오래 가도 거의 변형 없이 유지하기 때문에 굉장히 선호하긴 합니다.
네.
요즘에 드라이비트라든지 이런 거는 팔 때는 좋은데 분양하고 나서 2년 정도 3년 정도 지나면 좀 그렇죠.
때가 조금씩 타기 시작하죠. 네네.
그래서 붉은색 파벽으로 이렇게 시공된다는 것이 저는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실은.
잘 들리지도 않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1층에 이렇게 테라스 있는 구조도 있는 것 같고요.
네네.
네, 저 위에는 복층 구조도 있고 그렇게 돼 있죠.
네네.
네, 주차 라인은 사실 파주 지역은 100% 지정 주차가 되지 않으면은 허가가 안 떨어지는 지역이기 때문에요. 네, 주차 걱정을 그렇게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뭐 우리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모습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들어가는 길도 보니까 계단이 여기까지는 없어도 되는데 들어와서 네, 4칸 정도 세울 수 있고, 그리고 요즘에 보안 되게 중요해요.
네 칸 정도는 딱 있네요. 네.
CCTV도 가동되고 있고요. 자, 오늘 꾸며놓은 집은 2층입니다. 2층을 한번 빨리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네, TK 제품의 엘리베이터입니다. 네, 사이즈는 한 8인승 정도 되는 사이즈가 되겠고요. 네, 전시 공간이 되겠는데요.
음.
신발장이 어디죠? 네.
지금 가려져 있는데.
네. 네, 중간에 이제 문을 누르면 열리게끔 돼 있겠죠. 그죠? 문 보니까 신발장은 되게 넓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네, 들어가자마자 바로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네. 아, 조명이 너무 은은하게 예쁘게 되어 있네요.
네, 요즘은 조명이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 요즘은 이제 각 현장들마다 간접등을 많이 하거든요.
아,
근데 여기는 간접등 우에 말고도 이렇게 포인트 사이드에 또 조명이 하나가 추가로 달려 있습니다.
네. 아, 여기 커튼으로 가려져서 그런데 뒤에 창문이 이렇게 크게 하나 또 있어요.
네. 네, 환기창이 있고요.
네네. 폭이 3m 20 정도 됩니다.
아, 폭이 3m 20이요?
네네.
네, 보기에도 딱 커 보여요.
네.
네, 바로 옆에 또 방이 있습니다. 네, 옆에 방에는 좀 밝은 색이네요.
네. 방금 보셨던 방보다는 조금 더 사이즈가 커요.
네. 네, 아, 그런가요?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총 4대가 설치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바로 옆에 보니까, 네, 욕실, 메인 욕실이에요.
욕실. 네네.
네.
여기는 조금 어둡지만 좀 세련된 느낌으로 인테리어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호텔 느낌의 어떤 욕실 느낌이 있지 않나요?
한쪽에는, 네네. 네네.
네.
한쪽에는 나무처럼 돼 있는 템바보드 패턴으로 해주셨고,
네. 네. 네.
바닥이랑 이렇게 벽으로는 테라조 타일로, 욕실 전용 타일로, 네네.
네. 해주셨습니다.
건조도 잘 되게 해주셨습니다.
네. 네, 사이즈, 네, 괜찮고요. 안에 또 특이한 게 뭐냐면 기본 옵션으로 이제 비데, 네, 되고요.
네. 아, 여기 이렇게 리모컨도 있네요.
무선 리모컨으로 되어 있는 거고, 센스 있게 또 이게 약간 우드 모양의 휴지 걸이하고, 그 다음에 이거 뭐죠?
네. 휴지거리. 이 드라이기 걸이.
네, 드라이기는 안 드릴 것 같고요.
또 이렇게. <laughs> 이 거리는 있겠죠?
네, 드라이기, 네, 걸이까지 이렇게 시공을 기본 옵션으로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에 보니까 바닥 한번 봐볼까요?
네네. 바닥.
똑같은 바닥이에요.
네네.
방도 이 바닥이고요.
네.
거실, 주방도 이 바닥이거든요.
이 바닥이 구정마루사 제품을 많이 쓰잖아요.
네, 네, 네,
거기서 나오는 프리미엄 제품 중에 트레인 크로스라는 패턴을 쓴 제품이라고 합니다.
네. 아, 예. 딱 좋은 거죠?
좋은 거죠?
네.
<laughs> 네.
이번에는 주방입니다. 옵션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비스포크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 안쪽에 상판도 굉장히 고급지고요.
네. 파세코 제품으로 하이라이트 3구짜리가 시공되어 있고요.
네. 네.
후드가 지금 이렇게 겉에서 보면 안 보이는데 안쪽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네. 오히려 깔끔하고 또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자리 공간도 차지하지 않고요.
네네.
그리고 안에 보니까,
식기세척기도.
네, 식기세척기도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설거지 할 수 있는 싱크볼이잖아요.
네네.
여기 이제 대면하기 좋은 구조예요. 그죠?
맞아요.
아이들하고 음식 만들면서도 대화할 수 있고 얼굴, 그죠?
네.
그리고 또 식사할 때도 이렇게 기역자 그런 이제 아일랜드 식탁도 함께 겸해서 사용할 수 있는 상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상판도 자연석으로 돼 있다 합니다.
아, 자연석.
네네.
인조대리석이 아니라 자연석이면 건강에도 좋겠네요.
네네, 자연석이라고. 그렇죠.
네, 여기는 좀 이렇게 센스 있게 우리가 위에서 전기를 사용할 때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전기 콘센트가 이렇게 지금 위에서 짠 하고 올라옵니다. 그죠?
또 한 번 더 누르면 또 내려가겠네요.
네, 내려갑니다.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무선 충전기가 됐어요.
네, 무선 충전기도 되고요. 네, 여기는 이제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이죠.
네네.
공간이 사실은 막 넓어 보이지는 않아요.
네.
근데 왜 그런가 봤더니 지금 건조기하고 세탁기를 이제 상하로 해놨는데 요거는 이제 기본 옵션은 아니고요.
DP를 해놓으셨네요. 네네.
환기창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다용도실의 벽면 여기 보면 여기 이 부분이요. 이 부분하고 예, 둘러서 보면 탄성 코팅이 되어 있는데 이 탄성 코팅이 뭐에 좋냐면요, 곰팡이하고 결로 방지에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것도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네요.
아.
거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로 가는 길은 이제 옆은 wainscoting으로 마감해 주셨네요.
네, 요즘 wainscoting이 왜 유행이냐면요, 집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미니멀한 게 유행이다 보니까 그 wainscoting을 통해서 강조를 하는 그런 인테리어가 요즘에 또 인기이기도 합니다.
네. 네. 아.
예, 포인트 조명도 이렇게 센스 있게 기본 옵션으로 달아주셨고요.
네.
천장에 보니까 네, 실링팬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링 팬 들어가 있네요. 네네. 여름에도 공기가 순환도 많이 되고 거의 에어컨 이상으로 시원하기도 하더라고요.
네.
안에 있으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요즘에 개인적으로도 많이 다세요.
네.
아, 그리고 보니까요, 최근에 봤던 거실보다 제일 큰 거실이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크기도 그렇고 저렇게 큰 창이 있는 거실도 포인트 창이 아닌 그런
네. 맞아요. 요 옆에, 네. 그 와일드 창으로 해가지고 개방감이 있잖아요. 그죠?
폭이 4m 70이 넘어요.
네. 4m 70.
4m 73 정도가 되는데, 네네.
폭만. 네.
더 놀라운 건 여기서 지금 이렇게 보이는 길이가 더 넓어요.
네. 네.
길이가 더 긴데 길이가 5m 65가 됩니다.
5m 65. 길이가 굉장히 큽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는 길이가 5m 65예요.
네. 네, 굉장히 넓습니다. 소파 사이즈가 굉장히 큰 건데도, 네, 이렇게 안쪽에 공간들이 남아요. 저 바깥쪽에 공간도 남습니다. 또 여기서 보니까 거실하고 주방하고 일체형 구조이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고 너무 좋아요.
맞아요.
아, 요즘 진짜 빌라 잘 짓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사실 요즘 빌라를 너무 잘 져주니까 너무 또 잘 나가잖아요.
네네.
또 옛날에 대한 선입견만 버릴 수 있다면 빌라가 정말 내 집 마련에 좀 좋은 가격으로 내 집 마련에 대안이 될 수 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쵸.
자부심 가지고 일하고 있어요.
<laughs>
네. 이번에는 안방이에요.
네네.
네. 방은 사실 4개로 만들 수 있었을 텐데 방을 3개로 줄이면서 방 사이즈들이 다 넉넉하게 만들었어요.
네. 네네, 맞아요.
사실 요즘에 가족 구성원이 많지가 않아요.
네.
2, 3인 가족들 위주로 살기 때문에 오히려 방 4칸 만들지 말고 3칸을 크게 만드는 것도 괜찮다.
넓게. 네네.
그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시공이 됐는데 붙박이장을 설치하고도 되게 넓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요. 저 지금 건너편에 지금 보니까 테라스가 있는데,
네. 네. 자, 이렇게 나가 볼게요. 일단은 데크로 시공됐습니다. 바닥은.
네.
근데 요거는 기본으로 다 설치를 해 주는 게 아니겠죠?
그쵸.
네.
이 위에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네, 네.
위에 보면 이렇게 원래는 마감이 여기서 끝인데 지금 견본으로 보이는 이곳 있죠?
네, 네.
이렇게 시공하는 것까지가 500만 원에서 600만 원 정도.
추가로 자기가 내면 이 공간이 설치가 가능하다 이거죠.
네네. 네네, 그렇죠.
여기가 사실은 전용이 없는 면적, 서비스 면적에다가 돈 좀 더 들여가지고 한 4평 이상 정도 되는 사이즈의 테라스를 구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네. 네. 그쵸. 네네.
네, 이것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를 이제 시공해주신 업체를 소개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개인이 이제 알아서 업체를 선정해가지고 시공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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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네요.
네네.
네. 붙박이장을 만들어준 이유가 별도로 드레스룸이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근데 없어도 이 정도면 너무 충분하죠.
네, 맞아요.
드레스룸.
네, 안방 욕실 공간이에요.
음,
네, 사이즈는 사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크지 않는데 그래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네네. 이 파란색 이 타일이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네. 네. 네, 바닥은 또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네네.
네, 과장님.
네.
네, 오늘 현장 어떠셨어요?
일단 저는 거실 사이즈, 거실이랑 주방 사이즈에 일단 한번 놀랬고, 여기 안에 옵션들 들어가 있는 것도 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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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오늘 들어오는 길은 걸어서 우리가 와봤지만 좀 어수선하잖아요.
네네. 그쵸.
그런데 이제 앞에가 P1, P2 지역이 들어오고 뒤에가 계속 개발되면 한 3, 4년 후에는 주변도 굉장히 깔끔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그럼요.
오늘 현장 역시 또 추천드립니다.
네네.
네, 오늘 역세권 고급 신축빌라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할게요.
네네.
향후 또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오늘 현장, 집값 하락이 걱정이 없는 추천 현장이 되겠습니다. 네, 영상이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네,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앞으로도 내 집 마련에 더 도움이 되는 정보 전달을 위해서 더 노력하는 제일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